아, 달콤달콤. 어. 앵두를 떨러 왔어요. 아이고, 뭐 얼마나 달렸는지 당최. 그래서 지금 딸라니 힘들고, 저 옛날에 텐트 애들 어릴 때 텐트 사가지고 참 억수기도 끌고 댕겼는데 그걸 쫙 펴놓고 지금 털라고요. 그래야지 못 따요. 언제 따고 있어요 이거를. 못 따요, 못 따, 못 따요, 못 따. 하나만 따서 먹어가면. 아이고, 굵기나마. 아, 이거 놓으니 뭐 더 많은 게 당최 요렇게 예쁜 앵두는 보다 처음 보겠네. 어디 뭐, 대 밑에까지 달려서 참나 많기도 하네. 손이 가서 이리 훑어야지. 그냥 떠니 안 떨어져.
그렇지, 옆으로 밀면 그냥 떨어지는 건 뭐.
어, 어. 포기가 그 희한하게 흔들어도 안 떨어지네. 참. 빨간 게 매달려가지고.
이렇게 조금 더 익어야 떨어지겠지.
아니, 이것도 안 떨어지더라고. 그럼 지금도 손이 어디 가서 훑어야 되잖아, 이렇게.
약간만 건드리지.
응. 훑어야지. 아이고, 굵기나마. 이끼는 아주 폭 익었어. 작년 딸 때보다 더 익었어. 음. 털었더니 뭐, 골, 골래가지고 물에다 한번 둥둥 띄우면 돼. 이 따자면 하루 종일 따야 돼. 아이고.
이거 여다가 또 얹어놓고.
작년보다 적어, 그래도.